하나, 둘, 셋, 탁 올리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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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완전히 똑같이 이렇게 그냥 가던 거. 하나, 둘, 셋, 넷, 다시. 약간 다리가 태권도, 태권다리 듯이 이렇게 퉁 치고 빠져. 약간 하나, 하나, 한 발, 하나, 하나, 한 발씩 따닥, 아, 따닥, 아따닥. 밀지 말고 툭 치는 거야. 상하기는 자꾸 밀어버리니까 가라앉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기역자로?
어, 그건 상관없어. 어, 몸이 안 떠도 되는데 대부분이 이걸 밟을 때 하나, 하나, 하나 다리를 피니까 가라앉는데 톡 치고 빠지는 거죠. 작게 따닥. 어, 밀지 말고, 어, 지금 상태는 완전히 이렇게 폈잖아. 그러면은 톡, 톡. 원투할 때 톡 치듯이 짧게 빠져야 돼. 여기까지 미는 게 아니야. 밀어버리니까 힘을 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야. 뒤에까지 밀지 말고 반에서 딱, 이렇게 반에서 가세요. 열, 딱, 딱, 어. 밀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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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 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말어. 어, 톡, 어, 톡, 어, 톡. 되잖아. 그치? 되잖아. 그치? 된다고 얘기해줘. 오케이? 돼? 근데 지금 다시 상황이 아까 하나, 아까처럼 해봐. 해봐. 아까처럼 해봐. 아까는 이렇게 했어. 이렇게. 근데 지금 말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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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말어. 어때? 힘이 안 되지? 좀 더 그냥 말 거야. 힘이, 이거는 벌써 힘이 들어가서 다리에. 근데 톡 치고 나면은 저절로 빼진단 말이야. 미는 게 아니라 그냥 갔다 와. 그냥 음악도만 치고 와봐. 통. 뒤에까지 가지 말고 뒤로 가는 게 아니라 가다가 그냥 굴리면서 툭 치고. 그렇게. 통. 이게 아니라 통, 통. 그냥 뭐 툭 치고 빼. 탕, 탁 치고 말아. 탕. 뒤에까지 말고 여기서 말아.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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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잘했어. 너무 잘한 거야. 괜찮아. 해봐. 통. 뒤에까지 하지 말고. 어, 그렇지. 계속 말아. 힘 빼고. 굴려. 자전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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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셋, 넷. 그래, 아까도 안 둘, 셋, 넷. 응. 어, 계속 해봐. 괜찮아. 아까가 더 나을 거야. 어? 힘이, 힘이 좋지. 근데 자꾸 힘을 하지 말고 말을. 자, 같이 동, 동. 하나, 하나, 하나 아니고, 두, 두. 그렇지. 지금 상황이는 봐봐. 하나, 하나, 하나가 아니라 봐봐. 이렇게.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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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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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이렇게 해버리니까는 그런 거죠. 딱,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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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괜찮아. 둘, 셋. 오, 그렇지. 힘 빼, 힘 빼. 발에 힘 빼, 셋, 넷, 호. 자, 이제. 아까처럼 발락 발차기. 딱 중심 잡아. 둘, 셋. 좀 빨리 해봐. 통, 통, 통. 짧게, 빨리, 빨리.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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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짧게. 통. 발 맞춰. 둘, 셋, 넷. 그렇지. 그렇게 기습을 하면 낫단 말이야. 중심 잡아. 이제 중심 잡는 거 해야 돼. 통, 통. 버텨. 배 힘줘. 그렇지. 버텨. 버텨. 셋, 둘, 셋, 넷. 버텨야 돼. 이거 하면은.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땅, 둘, 셋, 넷. 버텨. 조금만 더 버텨. 조금만. 조금만. 어우, 잘했어. 예, 줄 다면은 <laughs> 안 돼. 줄 다지 말고. 둘, 셋, 버텨. 삼십 초 시작. 둘, 손 많이 움직이지 말고 다리 무릎. 가면 안 돼. 버텨봐. 조금만 버텨. 다리 잘 깨는 거야. 치는 거야. 공차, 사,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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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셋, 넷. 버텨. 조금만. 둘, 둘, 셋, 넷, 둘, 셋, 넷. 잘했어. 응. 소연이 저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제, 오늘 충분해요. <laughs> 오늘 오늘 너무 충분해요.
어?
<laughs>
다시. 다시 때. 이거 연습을 많이 해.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여기 한 한 그 정도 십 분 대중이 없더라고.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땅. 둘, 땅, 둘, 땅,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땅, 둘, 셋, 넷, 둘, 넷, 둘.
우와. <laughs>
어, 해야 돼. 힘들어도. 조금만 버티면 돼. 동작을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잘할수록 잘해. 요령만 하고 하면 돼.
<laughs>
힘들어. 발끝만 치는 거야. 뒤가 아니라 중심이 뒤로 빠진대. 앞쪽으로. 오. 버텨. 동작 크게 하지 말고 모든 동작을 크게 땅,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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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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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음.
몸 전체 하지 말고 발끝만. 그렇지. 둘, 셋, 틀어. 하나, 버텨. 둘, 셋, 틀어. 하나, 앙, 셋, 틀어. 하나, 둘, 셋, 틀어. 하나. 계속 많이 떠있네. 둘, 둘, 버텨야 돼. 조금만 버텨. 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더. 예. 벌써 들어가면 어떡해. <laughs> 하나, 둘, 셋, 넷.
<laughs>
하나, 둘, 셋.
해마 해마 같으세요. <laughs> 해마 해마 같으세요.
나 혼자만, 나 혼자만. 새로 만들어야 돼.
오케이.